이십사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에서 두 점 E, F, 자, 여기 위치가 되어 있고 또 에이씨는 대각선이에요. 자, 그랬을 때 이게 표기된 길이와 각도가 나와 있습니다. 이때에 우리는 A, B, C, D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문제예요. 자, 먼저 우리가 닮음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, 자, 이 직각삼각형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이 직각삼각형에서 우리는 정사각형이므로 그게 수직입니다. 자, 그 다음 수직이면서 여기를 보면, 자, 이것은 지금 사십오 도예요. 왜냐하면 에이씨가 대각선이니까. 그쵸? 그 다음 이 각도 여기에서 표기된 각을 보면 사십오 도입니다. 우리가 바로 이 부분, 이 부분이 지금 공통각이에요. 이, 이 부분을 공통을 빼버리면 똑같은 사십오 도에서 똑같은 각을 빼면 결국에는 이 각과 이 각이 같다라는 거예요. 자, 직각과 또 같은 각이 나와 있으므로 두 삼각형은 닮음입니다. 쌤이 표기를 해볼게요. 자, 그래서 이거는 좀 천천히 정확하게 적어보도록 하죠. A, B, E와 그러면 방금 닮음인 것, 오른쪽에 이 파란색 삼각형은 A, Q, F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고, 우리가 방금 찾아낸 A의 닮음이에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닮은 B를 얘기를 할 수 있는데 A, B 대 에이큐죠. A, B 대 에이큐. 이렇게 봐도 되고 그림으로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거는 에이이 대 에이에프가 돼요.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외항의 곱, 내항의 곱. 자, 그러므로 A, Q 분의 어, 외항의 곱, 내항의 곱을 하더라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바로 지금처럼 표기를 할 수가 있어요. 이것은 에이에프 분의 에이이, 자, 요렇게. 자, 이 식을 하나 만들어낸 거죠. 두 파랑색 요 삼각형이 닮음이다. 자, 또 다른 삼각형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 두 각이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A, E, P를 한번 보도록 하죠. 선생님이 표기를 하겠습니다. A, E, P. 자, 요 삼각형과 어느 삼각형을 볼 거냐면 바로 이 삼각형을 볼 거예요. 자, 자, 그랬을 때 이 각이 수직이고요. 이 각도 수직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 각, 바로 자, 요 각이 지금 이만큼이 사십오 도예요. 자, 이 각이 사십오 도인데 여기가 빠진 거예요. 이 점에 대한 각이. 자, 이 각도 사십오 도인데 점에 대한 각이 빠진 거예요. 똑같은 각이 빠졌으므로 결국에는 이 각과 이 각이 같은 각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A의 닮음이 또 하나 나왔죠. 표기를 해보면 에이이피와 삼각형 에이에프디가 에이에이로 닮음이고, 자, 이것과 같이 아까 했었던 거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 닮은비를 세워서 이렇게 식을 만들어 보면 에이디, 자, 에이피 대 에이디는 에이이 대 에이이 대 에이에프 이렇게 나올 수 있으므로 에이피는 에이에프분의 에이이, 자, 이 식이 만들어졌어요. 요걸 통해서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정사각형의 넓이는 에이비 곱하기 에이디라고 할 수 있어요. 에이비 곱하기 에이디. 그런데 우리가 닮은비에서 찾아낸 이 식을 보면 자, 이것은 이거. 그런데 어때요? 똑같죠? 결국에는 이 두 식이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 써보면 에이큐분의 에이비는 에이디분의 에이피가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지금 우리가 본 것이 에이비 곱하기 에이디는 결국에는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가 됩니다. 조건에서 에이큐가 십오, 에이피가 십이므로 이 넓이는 백오십 제곱센티미터라고 할 수가 있어요.